오늘은 피파 적폐 코다리 스페셜 모음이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자. 내가 자주 하는 QS로 전개를 해주다가 지참치 슛. 너무 달다 달아. 이강인의 패스를 받고 박스 안에서 슈팅 공간을 만들어주는 모습.
힘을 빼고 연습한 대로 침착한 마무리를.
와, 흥민이 형 슈팅 빠따 봐라. 너무 달다 달아.
골! 워낙 잘 찼기.
삐용이 키고 달리는 흥민이 형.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흥민이 형은 톱에서도 정말 좋다.
열렸죠? 슛 들어갑니다. 손흥민의 골입니다.
이것이 바로 코다리라고 불리는 한국의 최대 장점인가? 안 되면 될 때까지 쑤셔넣기. 너무 달다 달아. 상대방도 나가버린 모습.
아, 뚫어냈죠?
지참치라고 불리는 지동원의 칩슛.
쳤습니다.
골망을 가릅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너무 달다 달아.
네, 장군 멍군이죠?
지동원의 질주하다가 중거리 차버리는 모습.
오늘 수비진들 집중력이 너무 흐트러져 있습니다.
추가 득점입니다. 추가골이 터졌습니다.
너무 달다 달아.
상당히 유연하고 또 테크닉이 있고 또 돌파와 파괴력에 최근에는 또 득점력까지 잘 갖추고 있습니다.
월클 흥민이 형의 패스를 받고 홍명보의 칩슛. 너무 달다 달아.
환상적인 칩 샷입니다. 대한민국 최후의 방패 홍명보.
홍명보의 패스를 받고 지동원의 아웃감차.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너무 달다 달아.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첫 번째 슈팅 철하게 가야죠.
고정운의 패스를 받고 한 박자 쉬고 슛.
지동원 열렸습니다. 기다렸던 관중들이 동시에 탄성을 터뜨립니다.
너무 달다 달아.
자, 전체적으로 오늘 키퍼의 컨디션이 좋지가 않습니다.
이번엔 코너킥 상황.
계속 불안불안한 모습이에요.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고정운의 아웃크로스 김민재의 헤딩.
김민재,
아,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아,
유상철 공만집니다.
유상철 약발 중거리 덜덜.
좋은 기회. 골!
너무 달다 달아.
멋진 골 터졌습니다.
손흥민의 패스를 받고 고정운의 중거리 슛.
다시 넘겨줍니다. 골망을 흔듭니다.
재밌게 봤다면 댓글 꼭 남겨줘라.
고정운의 골입니다.